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하 병원장입니다. 등이 아픈데 치료를 받아 오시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없는 것 같고 붕 뜬 것 같다는 증상을 주소로 내원하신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등만 아픈 분도 있고 다리에 힘이 빠진다는 분도 있는데 어찌되었건 이전에는 이런 병에 대한 원인을 찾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엠알아이가 도입이 되고 척추 전신 촬영이 가능해지면서부터 이런 증상에 대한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색인대 골화증은 황색인대의 골화가 진행되는 질환으로 흉추의 척수병증의 원인이 되는 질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요추의 중심관 협착증은 황색인대가 비후되면서 두꺼워지는 질병인데요. 흉추의 황색인대가 두꺼워지는 것에 더해서 뼈가 자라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를 황색인대 골화라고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황색인대 골화증은 백인에게는 극히 드물지만 일본에서는 흉추부에서 척수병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원인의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일본 의사는 방사선 사진을 분석하여서 일본인 남자의 육 점 이 퍼센트, 여자에서는 사 점 팔 퍼센트에서 황색인대 골화증이 발생한다고 발표하였고요. 다른 일본인 의사는 육십오 세 이상의 동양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진단된다고 보고하기도 하였습니다. 황색인대는 해부학적으로 척추의 추간판 높이에서 중심부와 측부의 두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척추 굴곡 운동 시에는 팽팽해져서 상부 척추가 앞으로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며 굴곡 시보다 신전 시에는 더 두꺼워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인은 명확히 알려진 바는 없지만 기계적인 요인으로는 척추 후만증이 있는 환자의 육십 퍼센트에서 황색인대 골화증을 발견하였고, 동물 실험에서는 골형성 단백질이 황색인대 골화증을 유발한다고 발표된 바 있습니다. 배부통이나 하지방사통보다는 하지의 근력약화, 감각 둔화, 병적반사, 장이나 방광의 마비, 보행장애 등이 척수병증에 해당하는 상부신경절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엠알아이로 신경이 눌려있는 것을 확인한 뒤에 씨티를 통해서 두꺼워진 황색인대가 뼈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체크해 봄으로써 정확하게 진단됩니다.
척추의 후방 압박으로 척수병증이 생긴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로 효과가 없으며 추궁판 절제술에 의한 후방 감압술이 필요합니다. 술자에 따라서는 고정술을 동반한 후궁 감압술을 시행하는 경우도 있고 추궁판 성형술을 시행하는 경우도 있으며 최근에는 양방향 내시경을 이용한 후궁 감압술로 많이들 치료하고 있습니다. 우영하 원장은 신경학적 이상소견을 동반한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을 수십 년 이상 치료하면서 이에 대한 증상 호전을 경험하였습니다. 수술이 무섭고 치료가 겁이 나신다면 내원하셔서 안전하게 치료받으시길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